남성이 가지는 이 육체적 완력, 이것 때문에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남성 위주의 사회가 지속되어 왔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성평등을 주장하면서 올해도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주관해서 성심성의껏 준비해 주신 광양시 여성단체 협의회 황호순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치려면 크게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역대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님과 14개 참여 여성단체 대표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않았지만 여성의 지위를 확인하는 역사적 쾌거를 이루고 분이 계시죠. 우리 권향엽 국회의원이 56년 만에 전남 여성 국회의원 탄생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더 의미 있는 여성주간 행사가 됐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평소 양성평등에 큰 관심을 가지시고 정책적 실현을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이 김태균 전라남도 의회 의장님과 최대원 광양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님들 그리고 도의원님들과 정말 많이 참석해 주신 기관단체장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또한 전합니다.